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40면이 됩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을 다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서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clears throat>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은혜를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할 기도의 제목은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이 부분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제 제자들이 성전 건물을 보고 예수님께 이런 것들이 어떻습니까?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나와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것들을 보지 못하느냐 말씀하시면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다 무너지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제자들이 보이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성전은 제3성전인 헤롯 성전이었습니다. 헤롯 성전은 아직 예수님께서 계실 때는 짓고 있는 중이었어요. 헤롯 성전이 주후 63년에 완공이 됩니다. 지금은 계속 짓고 있고 86년 동안 지었던 건물이기 때문에 예수님 당시에는 이제 아직 한 30년 더 지어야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헤롯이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헬라식으로 대리석으로 지었고, 그리고 천장에는 금으로 도금이 되어 있었다라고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것들이 어떻게 되느냐? 주 70년에 로마의 티토 장군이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쳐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함락이 되는데 티토 장군은 그래도 성전이 그 유대인들의 중심지였으니까 그것을 허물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로마 군인들이 그 주변에 경계를 서다가 추우니까 불을 떼다가 이 불이 성전에 옮겨 붙게 됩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천장을 금으로 도금을 해놨는데 그 금이 녹아 흘러 내렸습니다. 그래서 돌 사이에 스며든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돌 사이에 스며든 금을 얻기 위해서 돌을 하나하나까지 다 헤집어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다 무너지리라 하신 예수님의 예언이 성취되게 됩니다. 그렇듯 눈에 보이는 것, 그 화려하고 웅장하고 그 멋있는 성전도 다 무너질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눈에 보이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웅장하고 아름답고 멋있게 지어놔봤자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마음의 성전이 지어지는 겁니다. 눈에 화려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가 너무 쉽습니다. 그러나 본질적인 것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것들은 너무 안일하게 대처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더 우리를 우리에게 더 큰 영향력을 끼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눈에 보이기에 정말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그런 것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보이지 않는 것들, 영적인 세계들, 그런 것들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럼을 통해서 현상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그 근원에 움직이고 있는 영적 세계, 악한 영의 세력들과 성령의 싸움들, 성령의 인도하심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영의 눈으로 꿰뚫어 볼 수 있는 귀한 은혜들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징조를 깨달아 알게 하소서. 본문 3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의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성전에 무너질 것을 얘기하셨더니 제자들이 그때가 마지막 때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이것은 주 70년에 일어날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 재림 때의 징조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때 어떤 일들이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조심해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단순히 이단에 대한 말씀일까라고 생각해봤지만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온다. 그리고 그리스도다. 그리스도가 무엇입니까? 기름 부은 사람들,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 안에서 능력을 행하고 말씀을 증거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말씀을 전하는 것.
사람의 미혹, 인본주의적인 그런 가르침, 이것도 다 들어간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냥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예수다, 내가 재림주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예수로부터 보내심을 받지 않았음에도 예수로부터 예수의 이름으로 왔다고 얘기하는 잘못된 선지자들, 잘못된 그런 증거하는 자들을 다 저는 의미한다고 봅니다. 요새 예수 없는 복음 많습니다. 예수 없는 가르침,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 그렇게 얘기하고 예수께서 가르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는 그것도 다 들어간다고 봅니다. 이런 메시지들이 성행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저는 지금 6절에서 7절 정도까지 이 땅이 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재난이 시작됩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이제 온 세계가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과 난리와 난리의 소문들, 전쟁들이 일어나겠고 이게 아마 전 세계적인 전쟁으로 번질 것 같습니다. 이번이 될지 아니면 다음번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되면 전 세계는 하나로 통합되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그 통합 때문에 가장 큰 걸림돌이 무엇이냐? 인본주의의 사상들을 배격하는 바로 우리 신본주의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일 겁니다. 그것들 때문에 우리가 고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 겁니다. 이런 징조들이 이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지금 이 상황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느냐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세상의 것들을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준비해야 되고 마지막 때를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징조를 깨닫고 그 깨달음에 합당한 행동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세상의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쏟고 마지막 때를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또 마지막 기도 제목은 끝까지 견디게 하소서. 오늘 본문 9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에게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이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환난 가운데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견딜 믿음 준비해야 됩니다. 마지막 때에 사랑이 식어지고 실족하고 서로 미워하는 그 가운데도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만이 이길 수 있습니다. 믿음이 준비되지 않고는 아무것도 이길 수 없습니다. 주님과의 1대1의 관계에서 얻어지는 그 친밀함이 없이는, 그 경험이 없이는 마지막 때를 견디기 힘듭니다. 우리가 끝까지 견딤으로 구원을 얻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이긴 자에게만 그 면류관이, 그 구원이 허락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무엇을 준비해야 되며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를 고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통해서 주의 사랑을 더욱 우리 삶 가운데 부어질 수 있게 기도하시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연습을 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을 위해, 주의 뜻을 위해 세상의 것들을 나의 목숨까지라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준비와 연단이 될 수 있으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들 놓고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나 충만하신 아버지 은혜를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여, 우리가 보여지는 것에 세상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길 원합니다. 오직 본질적인 것, 믿음의 영역, 정말 영적인 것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쏟게 하시고 정말 마지막 때에 대한 징조를 깨달아 알면 알수록 그날이 다가옴을 볼수록 우리가 주님 안에 모이게 힘쓰길 원하며 주님과 연합하길 원하며 아버지 온전히 믿음으로 그 모든 것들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들이 될 수 있게 하소서. 아버지 <clears throat> 그 구원의 구원에서 멀어지는 자들이 아니라 더욱 우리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그 천국 소망이 새겨질 수 있게 하심을 통하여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정말 이 땅에 잠시 잠깐의 것들을 위하여 영원한 것들을 포기하는 그런 어리석음이 우리 가운데 없기를 원합니다. 주여 지혜롭게 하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끝까지 견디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발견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